이슬비묵상 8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미디안을 심판하시다라는 말씀으로 민수기 31장 1절에서 31장 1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브올에서 이스라엘을 음행에 빠뜨리게 했던 미디안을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크게 승전하고 여자와 아이들을 사로잡고 전리품을 취해 돌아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군대의 맨 앞에 서 계신 분입니다. 앞장서 싸우시며 자기 백성을 승리로 이끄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앞장서서 처리하시도록 홀가분하게 맡겨야 할 내 문제와 고민들은 무엇입니까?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신 이름 중에 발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음행에 빠뜨리는 아이디어를 제공한 사람은 다름이 아닌 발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생생히 만나고도 결국 발락이 제시한 돈의 유혹에 넘어간 모양입니다. 발람의 길로 나를 현혹하는 세상의 유혹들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기도합니다. 생각과 마음을 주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악한 유혹에 결단코 굴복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